안녕하십니까 동지 여러분. 시스템 동바리 비계지회 지회장 후보 박성호 동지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지난 2020년 3월 시스템 동바리 비계지회가 전북에서 처음으로 경인지부에 설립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사측과의 교섭조차 힘들고 무슨 시스템이 민주노총이냐고 교섭을 거부하고 차라리 한노와 일하겠다고 만남조차 거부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난 1년 9개월간의 투쟁으로 민주노총과 인단협을 맺은 업체들은 이제 시스템과 당연히 민주노총과 함께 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들 자본들은 언제든지 기회만 있으면 딴짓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투쟁해서 만들어온 경인의 룰을 더욱더 견고히 하고 이제 중소규모 현장과 돌비개 현장 사업에 힘을 모을 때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경인의 모든 현장은 민주노총과 당연히 같이 간다는 인식을 심어주고 그 룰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경인은 이제 형틀, 철근, 알폼, 해체, 시스템까지 다 직종을 결성했습니다. 그 힘을 바탕으로 모든 현장을 장악해 나가겠습니다. 그 선봉에 시스템이 앞장서겠습니다. 일이면 일, 투쟁이면 투쟁, 우리는 확실하게 합니다. 그게 시스템 동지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시스템 조직은 전국적으로 대략 4,000대호가 민주노총에 가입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부울경, 대경, 광전, 대전, 세종, 충청, 강원, 수도권, 이제 수도권만이 아닌 전국 모든 시스템 동지들과 소통하고 어렵고 힘들 때 같이 소통하고 연대해 나가겠습니다. 하나보다는 둘, 둘보다는 셋, 셋이 뭉쳐 있을 때 그 힘이 배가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힘으로 아직도 미련을 못 버리고 장난질을 치고 있는 자제업체와 사측을 향해 공동 대응, 공동투쟁 연대해 나가겠습니다. 여러 동지들도 익히 알고 있다시피 우리 경인건설지부의 김태환 동지가 구속되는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이는 분명한 노동 탄압입니다. 저들 권력이 아무리 민주노총을 탄압한다 해도 우리는 절대 물러설 수 없습니다. 이제는 저들 자본과 갑질과 시키면 시키는 대로 일하는 노가다꾼이 아닙니다. 우리는 자랑스러운 건설 인력 산업기술자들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똘똘 뭉쳐 절대적인 지지로 투표해 주십시오. 이 모든 것은 저 하나 지도부의 힘만으로 절대 되지 않습니다. 여러 동지들이 힘을 보태고 같이 할 때만이 함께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투쟁!
동지들 반갑습니다. 이번 제7기 건설노조 경인건설지부 해체정리지회 지회장 후보 기호 1번 이상준 투쟁으로 동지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우리 해체정리지회가 지난해 4월에 결성이 되어 어느덧 1년 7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저는 지회가 결성이 될 때 지부장님으로부터 지회장으로 임명을 받아 그동안 지회를 이끌어왔습니다. 우리 해체정리 그동안 수많은 일들과 사건, 역경과 고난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제 옆에서 힘을 주며 격려와 응원의 목소리를 내주었던 동지들이 없었더라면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없었을 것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 동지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해체정리 지회 결성 당시 아무것도 없는 제로의 상태에서 팀장 명단 A4 용지 한 장으로 시작했던 지난해 봄의 상황이 기억이 납니다. 타 노조의 경험은 있었지만 민주노총 건설노조의 체계적이고 확고한 시스템과는 많은 차이가 있었습니다. 적응하는 데만 수개월이 걸릴 정도로 건설노조는 타 어용노조와는 모든 것이 달랐습니다. 현재 우리는 해체정리 조합원 400여 명을 조직했고 해체 직종은 직고용, 직불처리라는 건설노조의 과제를 잘 수행하며 나가는 과정입니다. 건설노조 해체정리 지회가 생기기 전에는 컨테이너 하나 지급받지 못해 차에다가 또는 현장 한 구석에다가 장비를 숨겨놓고 옷도 차에서 길거리에서 옷을 갈아입었던 암울하고 참혹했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그러한 분노들, 사측의 눈치를 보면서 살아온 세월이 억울하고 분해서 더 이상은 예전처럼 무력하게 지내고 싶지 않다는 우리의 각오가 우리를 단단히 결속시켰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더 헤쳐나가야 할 것도 많고 만들어 나가야 할 것이 많이 있습니다. 지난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 7기 때는 잘못 책정되어 있는 낮은 단가도 올리고 조합원 동지 여러분들이 형틀이나 철근같이 현장에서 보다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임단협 적용을 최우선 과제로 삼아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그동안 지회는 하나 되지 못하고 많은 시간을 낭비해왔었습니다. 7기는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이승환 후보 쪽과 같이 지도부를 구성하여 우리 해체정리지회가 다시 한번 하나 되고 결의하여 어용노조 퇴출과 현장의 완전 장악을 위해 다시 한번 뛰고 어떠한 탄압에도 굴하지 않고 조합원 여러분들과 굳건히 밀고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안녕하십니까. 민주노총 경인건설 해체정리지회 지회장 후보 기호 2번 이승환 힘찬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경인건설 해체지회가 설립된 지도 어느덧 1년 반이 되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 동지 여러분들과 힘들고 고통스러운 우여곡절도 많았지만 그러한 길을 넘어서 여기까지 같이 오신 거에 동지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동지 여러분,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바로 잡을 수 있는 불법 하도급이 여전히 건설 현장에서 판을 치고 있습니다. 도급은 우리 노동자의 피를 빨아먹는 거머리 같은 존재입니다. 하도급은 반드시 없어져야 노동자로서 정당한 대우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도급 없애는데 동지 여러분들과 함께 투쟁할 것입니다. 또한 전 현장 100% 장악과 전 조합원 직고용 100% 고용과 불법 하도급 없애는 그날까지 제7기 지부장님, 지도부 및 동지 여러분들과 함께 힘찬 투쟁을 할 것입니다. 참고로 투명한 운영에도 노력할 것입니다. 경인건설 해체 정리 지회가 새롭게 나아갈 수 있도록 소신을 다해 힘쓸 것입니다. 저 기호 2번 이승환에게 동지 여러분의 많은 지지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조합원 동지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인건설지부 7기 사무국장 후보 어광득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우리 조합원 동지들의 염려 속에 무사히 구속을 면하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저는 건설노조를 시작하고 우리 조합원들의 힘이야말로 정말 건설 현장을 바꿀 수 있는 원동력이 된다고 항상 믿어왔습니다. 지난 6기 우리 지부는 정말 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그 발전과 함께 더 많은 해결해야 될 과제도 안고 있습니다.
7기 우리 김태환 지부장 후보 동지와 최복선 수석 부지부장 동지와 함께 저는 사무국장으로서 조직을 체계를 만들고 혁신시키고 그 힘으로 건설 현장을 장악하는 투쟁에 다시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건설 현장을 장악하는 것이야말로 결국 조합원들의 고용을 안정시키고 건설 노동자들이 현장에서 안전하고 자신의 권리를 찾으면서 일할 수 있는 그런 건설 현장을 만드는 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 곧 있으면 건설노조 7기 지도부를 뽑는 선거입니다. 선거가 끝나고 저희 7기 지도부는 조직을 안정화시키고 더 많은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꼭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안녕하십니까. 이번 7기 임원 후보 수석으로 출마한 최복선 동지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7기 지부장 후보, 수석 후보, 사무장 후보 팀을 이뤄서 7기 지도부를 잘해보겠다고 힘을 모아 뜻을 모아 출마를 했습니다. 그런데 벌써 공안 탄압이 들어와서 우리 지부장 후보가 15일 날 구속됐습니다. 정부에서 우리 왜 지부장 후보를 구속시켰습니까? 우리 노동조합을 분열시켜서 자기 마음대로 휘둘르기 위해서 노동조합을 와해시키고 힘없게 만들고 자기들한테 대들지 못하게 만들라고 우리 지부장 후보를 구속시켰습니다. 우리 7기의 조합원들과 지도부가 해나갈 일은 지부장 후보를 구속시켜도 우리 노동조합 경인지부는 하나도 흐트림 없이 조합원들과 지도부가 똘똘 뭉쳐서 더 현장을 장악하고 조합원들이 일자리 우선을 고용을 창출하고 사측과 강한 투쟁력을 가지고 싸워나가서 경인지부가 더 가열차고 더 강한 투쟁으로 7기의 조합원들과 함께 힘차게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
조합원 동지들 반갑습니다. 이번에 전국건설노동조합 위원장, 토목건축분과위원장, 지부장 동시선거에 경인건설 지부장 후보로 출마했습니다. 김태환입니다. 투쟁! 동지들, 지난 3년간 6기에서 우리 조직이 어떤 의미에서 정말 비약적으로 발전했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그 커진 규모를 따라가지 못하는 좀 어려움들도 있었던 게 우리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3,000 조직이 넘는 조직이 됐지만 우리 조직 내부에서 어떻게 이 많은 조합원 동지들의 생존의 권리 그리고 조직의 민주성과 공정성을 확보할 것인가, 조직의 체계를 어떻게 정비할 것인가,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생존권을 위한 우리의 투쟁들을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는 이제 오롯이 7기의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정권과 그리고 자본이 우리 건설노조의 이 비약적인 성장과 잠재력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공안 탄압이라는 이름이 노동조합에게는 없을 것 같았던 그런 탄압들, 결국 우리 경인건설지부에게 지금 화살이 꽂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공안 탄압에 우리가 그냥 패배하고 우리가 굴복하고 그렇게 있을 수는 없습니다. 공안 탄압을 근절시키고 우리 민주노총 건설노조의 조합원 동지들이 안전한 현장, 더 나은 현장, 고용불안 없는 고용안정을 쟁취하는 그런 현장에서 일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우리 동지들이 현장을 장악하는 그 투쟁들을 함께 해주셔야 된다 확신합니다. 무슨 탄압을 하더라도, 어떤 탄압이 있더라도 민주노총 건설노조의 이 조직을 무너뜨릴 수 없다, 꺾을 수 없다. 너무나 당연하게 경인지역 모든 현장에 우리 조합원들이 일하는 것이 아주 당연한 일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졌을 때만이 공안 탄압은 근절될 수 있습니다. 동지들, 이 탄압을 근절하고 현장을 장악하는 그 투쟁들을 힘차게 함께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옳았습니다. 지금까지 건설 현장을 바꾼 것은 권력자들도 자본가들도 아니고 정말 우리 건설 노동자들이 우리의 힘으로 바꿔왔습니다. 결코 그것을 잊지 맙시다. 가장 위대한 우리 건설 노동자로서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강고하게 조직을 세워냅시다. 이제 며칠, 7월 10 며칠 뒤 11월 19일이면 투표가 시작됩니다. 적들은 우리 조직을 탄압으로 흔들고 혼란을 주려고 하고 있지만 결코 혼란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동지들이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이 선거투쟁, 지금은 선거가 투쟁입니다. 드높은 투표율과 압도적인 지지로 출마한 후보자들을 흔들림 없이 지지한다는 모습을 동지들이 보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들의 탄압이 아무 쓸모없다는 것, 민주노총 건설노조 경인건설지부는 지도부 몇 사람이 아니라 우리 삼천 조합원 동지들이 다 같이 함께 세워내는 위대한 조직이라는 것들을 저들에게 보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국건설노동조합 우리 경인건설지부와 함께 현장을 장악하자고, 근본적으로 공안 탄압을 근절시키고 정말 건설노조의 세상, 건설 노동자들의 세상을 만들겠다 결의하고 있는 건설노조 위원장 이영철 후보, 건설노조 토목건축부의 분과위원장 강한수 후보를 저 김태환과 함께 열렬하게 지지해 주실 것을 동지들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조합원 동지들의 힘으로 투표와 투쟁으로 건설노조 7기, 경인건설지부 7기의 미래와 전망을 만들어 갑시다. 조합원 동지들의 힘을, 단결된 투쟁력과 의지를 믿고 함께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